특히 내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요. 모든 지문에서 첫 번째 문장은 그 지문의 얼굴 문장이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잘 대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간단한 팁을 좀 적겠습니다. 보세요. 요 유형 얘네들은 알아둬야 될 게 있어. 뭐냐면은 이렇게 접근하라는 거죠. 이게 지문이면 여기에 혹시 어떤 연결사가 나와 있을지, 그죠? 빨리 이렇게 사인펜을 뉘어가지고 훑으란 말이에요. 이렇게 훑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그걸 훑으면서 아, 반복어는 뭐가 있구나. 반복되는 어휘. 세 번째, 이 처음 부분, 첫 문장 있지요. 처음 부분 그리고 마지막 부분, 요걸 갖다가 훑어주는 거. 이것은 기본이야, 기본. 이 유형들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다른 유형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내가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요. 모든 지문에서 첫 번째 문장은 그 지문의 얼굴 문장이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잘 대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바로 문장 보는 눈 해석 능력이야. 그게 없으면 첫 문장, 이박사 선생님이 첫 문장 보라겠는데 첫 문장 읽으려고 했더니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냥 아는 단어 몇 개 가지고 소설 씁니다. 그러면은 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아니고 제대로 문장을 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죠? 쫙 훑어, 훑어, 훑어. 그랬더니 여기에 for example 요거 하나 보입니다. 예를 들어 그러면 여기에 대한 하나의 구체적인 사례겠지요. 자, 갑니다. 그러면 in many schools, 많은 학교에서 the art program, 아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얘가 주어잖아 지금. 그죠? 아트 프로그램은 traditionally, 전통적으로 has been viewed, 보여져 왔다, 여겨져 왔다 이거죠. 뭐로서? As a particularly favorable setting. 특히 좋은 그런 세팅, 환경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뭘 위한? For educating students. 학생들을 교육시키는 거. 요걸 위한. 그죠? With special needs. 특별한 어떤 필요. 이걸 가진 학생들. 특별한 필요 이게 있는 학생들을 교육시키기 위한 아주 좋은 환경으로서 여겨져 왔던 것입니다. 뭐가 중요해? 뭐가 핵심이야? 뭐가? 바로 요거죠. 아트 프로그램. 요거잖아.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핵심어를 잡는 연습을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핵심어를 잡는 순간 바로 답이 끝나버립니다.